오르막길에 들어선 한국과 내리막길에 들어선 일본 모습이 아주 비교가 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일본 최대 발행부수를 자랑하는 요미우리 신문이 1분기, 2분기에 이어 3분기에도 기록적인 GDP 하락이 이어질 것이라는 절망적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국경봉쇄, 지역 봉쇄 등으로 한국처럼 일본도 수출이 큰 폭으로 떨어져 있고 GDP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내수시장의 침체로 V자 곡선 경기 회복 또한 기대하기 어렵다는 암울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올해 일본 GDP 하락률은 무려 27%인데 이는 2009년 리먼 사태 때 17% 하락을 초과하는 기록적인 수치입니다. 일본의 2019년 GDP는 5조 1544억 달러입니다. 만약 4분기까지 이 행렬이 이어진다면 1년 만에 3조 9천억 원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2015년 4조 3895억 수준보다 못하게 후퇴하게 되는 것입니다. 4, 4분기에는 지금보다 나은 경제성장이겠지만 요미우리 신문 보도는 비관적인 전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전년 같은 기간 대비 비교를 하지만 요미우리 신문은 모든 지표를 전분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1분기 대비 2분기, 2분기 대비 3분기 이렇게 대비하면 코로나가 없던 전년 동기보다 하락폭을 적게 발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치인들이 자랑하던 내수시장도 전분기 대비 6.4% 정도 하락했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전분기에 7.4% 하락한 수치에서 다시 6.4%가 추가로 하락한 것입니다. 소비도 큰 폭으로 떨어진 데다 수출도 21.9%가 감소했습니다. 수출 감소폭보다 수입 감소폭이 40% 정도 큰데 이는 설비 투자를 일본 기업들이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장기 경제 동향도 매우 어둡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비교해 한국 경제에 대해서 OECD가 아직 다 지나가진 않았지만 GDP는 2% 정도 감소하고 경제성장률은 0.8% 정도 감소를 예상했습니다. 일본과 비교하면 아주 월등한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전광훈이라는 사람이 담임 목사로 있는 제1사랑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격리 대상이 되었음에도 법원이 보석으로 풀어줄 때 조건으로 금지했던 집회 참여 조건을 어겨가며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코로나 테러를 당한 것이다. 그런데 헌금은 많이 해라. 누구에게? 무슨 이유로? 현 정부가 코로나 대응을 실패한 책임을 자신에게 떠넘기려 그러했다는 것이죠. 대한민국을 더 혼란하게 만들어야 하니 헌금을 해달라는 것이죠. 아무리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해보아도 정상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반국가단체와 테러단체가 사랑제일교회와 무엇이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인사를 석방해 결국 이런 사태를 만든 사법부도 마음에 안 들고 짜증이 좀 납니다. 국가 재원은 한계가 있는데 비협조적인 정도가 아니라 방역이 실패하길 바라는 저 사람들에게까지 세금을 사용해서 치료해야 하는 현실이 답답합니다. 당국은 철저하게 구상권 청구해야 저런 사람들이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과 관용엔 관심 없고 온통 종북 빨갱이에 취해 사는 목사는 이 나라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나라가 아니라 어떤 개인에게도 삶에 좋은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온통 증오와 정치 세력으로 관심받고 싶은 그 머리에서 편안함과 밝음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제일가치는 사랑입니다. 이 이상의 계명이 없습니다. 성서에 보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합니다. 지금 이웃사랑이 무엇일까요? 함께 방역수칙 지키고 코로나를 이겨내고 이런 시국에 더 어려워진 약자, 소외계층을 살피는 일입니다. 보이는 건물인 교회가 아닌 글씨가 적혀진 책으로의 성서가 아닌 실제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일부라 하지만 상당한 기독교인들이 방역지침을 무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모습에 정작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분이 억울하게 도매금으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한국 일반 교육 수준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편입니다. 해방 이후 한국인은 많은 사회 문제에 또 정치적인 문제로 길거리에서 권력과 싸웠고 외세에 저항했으며 불의에 굽히지 않았습니다. 권력이 폭력을 행사하지 않으면 시위대는 폭력을 행사하지 않고 국제 뉴스에서 자주 보는 약탈과 방화는 우리가 몹시 가난했던 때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한민족은 위대한 민족입니다. 식민 지배를 당하고 미 군정에 의해 양민이 학살당했으며 민족 전쟁을 해야 했으며 권력욕에 사로잡힌 통치권자와 그 주위에서 이권을 챙기던 이들에게 말로 표현하기 힘든 모진 고통을 당했습니다. 여전히 남북은 분단되어 있고 세계에서 강하다 하는 국가와 이런저런 일로 부딪히고 어울리며 경제 강국, 군사 강국이 되었습니다. 계엄과 긴급조치로 국민을 탄압하던 권력은 계엄과 긴급조치가 아닌 국민의 뜻을 수용해 탄핵 절차를 밟고 투표를 통해 새로운 권력이 만들어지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국민의 눈높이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정치권도 그만큼 민주주의 수준이 높아진 것입니다. 돌멩이 하나 안 던지고 권력을 바꾸는 성숙한 나라가 대한민국이고 한민족의 기본 정서입니다. 측은지심으로 대표되며 우리라는 표현에 녹아있는 배려와 함께라는 반만년간 내려온 민족정신이 외세에 휘둘리고 독재에 휘둘린 근대 100년의 암울함에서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위대한 한민족의 민족정신이 이제 하나의 벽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종북 빨갱이를 앞세우고 뒤로는 미국과 일본에 사대하면서 그것이 애국인 양 세뇌되어 버린 이들, 지금은 정파로 나뉘어 구분하는 용도로 쓰이는 그 사고가 한민족의 미래를 가로막는 몹쓸 대상으로 남아있습니다. 6.25 때문에 공산당을 증오하게 되었을까요? 네, 확실히 그런 영향이 지대합니다. 그런데 1945년 해방되고 6.25 전까지 공산당 색출이라며 무수히 양민을 학살한 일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것도 모자라 6.25 전쟁 당시에도 전쟁 중에 북한군이 아닌 한국군과 외국군에 의해 무수히 많은 양민이 학살된 것은 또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우리 국민이 공산당이 뭔지 민주주의가 뭔지도 모르던 시절 이야기입니다. 너는 빨갱이가 되어야 한다며 때리니 맞았고 죽으라니 죽어갔고 그도 모자라 종북 빨갱이 가족이란 오명 속에 평생을 한을 품은 채 살아야 했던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실제 빨갱이든 아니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전체주의 사고로 공포정치를 통해 권력을 유지할 방편이었으니까요. 전광훈 목사처럼 정치 세력이 되고 싶은 종교 지도자가 있습니다. 이런 종교인을 이용하려는 실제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유독 기독교라 불리는 곳에서 이런 종교 지도자가 두드러집니다. 기독교든 불교든 세상 종교의 근간은 악한 행동이 아니라 선한 행동을 권합니다. 종북 빨갱이를 외친다고 천국 가고 극락 간다는 말은 없는데 마치 그런 것처럼 주장하는 미친놈들이 있습니다. 한민족에게 암덩어리 같은 존재입니다. 위대한 한민족은 이제 깨어난 수준입니다. 이제 깨어나 기지개를 켰습니다. 세계 모든 분야에서 상위권에 있습니다. 기지개를 켰으니 이제 행동해야 하죠. 다시 들어 누워야 할까요?
코로나가 서구 유럽처럼 일본처럼 미국처럼 남미처럼 한국을 장악하면 한동안 누워서 몸을 추슬러야 합니다. 아무리 정권이 미워도 근간이 흔들리는 위험한 행위는 계획하고 시도하지 않아야 합니다. 현재 영토는 작지만 한민족이 움직일 세상은 작지 않습니다. 외세에 의해 뭐라 제대로 항변도 못해보고 갈라진 우리 민족은 외세가 아닌 우리 힘으로 공존하든 하나가 되든 운명을 결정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암덩어리 같은 사대주의자들과 종북 빨갱이가 세상 모든 것인 양 생각하는 그런 이들을 경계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신천지 사태 때보다 훨씬 위험한 상황을 만들고 이를 당연하다 여기는 미친놈들이 제발 정신 좀 차리길. 속이 부글부글 끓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